누구나 한 번쯤 고민해 보았을 내가 다른 사람에게 억지로 맞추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 라는 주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인간관계나 사회생활을 하면서 나 자신을 잃어버린 듯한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단순히 무난한 적응과 화합이라면 문제가 없을 수도 있으나 때때로 스스로를 억누르며 지나치게 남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애쓴다면 마음 한구석에 적잖은 부담이 쌓이게 됩니다. 오늘은 그러한 심리적 부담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아를 지켜나갈 수 있는 지혜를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우선 이 영상은 마음 편안함과 의미 있는 성장을 동시에 추구하는 방법을 가장 핵심적으로 다룰 예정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시면 조금 더 자유롭게 자신의 길을 찾아갈 수 있는 실천 아이디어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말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자신을 희생해가며 남에게 맞추려고 하지 말고 온전한 나만의 길을 만들며 살아가십시오. 이 말은 결코 혼자만을 생각하는 이기심을 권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 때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도 더욱 성숙해질 수 있으며 나의 가치를 분명히 세움으로써 자연스럽게 서로가 존중받을 수 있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많은 현자들은 자기 발견과 본질에 충실한 삶을 강조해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주제를 심도 있게 다루기 위해 다섯 가지 목록을 준비했습니다. 첫째로, 둘째로, 셋째로, 넷째로, 다섯째로 각각 차근차근 말씀드리며 여러분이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전략과 영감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본문에서는 명언의 출처와 배경 이야기를 살펴보고 관련된 짧은 일화나 스토리텔링을 더해보겠습니다. 또한 이 명언이 현대사회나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여러 가지 예시를 곁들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이 직접 실천하거나 혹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고민해 볼 수 있는 질문이나 과제도 제시해 보겠습니다. 다 함께 이 여정을 통해 뿌리부터 단단하게 자신만의 길을 찾는 힘을 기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우리가 살펴볼 핵심은 자기 인식의 중요성입니다. 흔히들 나를 아는 것이 곧 세상을 아는 것의 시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누구인지 어떤 성향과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 명확히 알아야 비로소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조화로운 밸런스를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에 대한 이해 없이 무작정 남들이 말하는 틀에 나를 맞추려 하면 그 사람들의 기대가 무엇인지에만 민감해지고 결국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잊어버리게 됩니다. 이러한 점에서 굳이 남들 기준에 억지로 맞추려고 하기보다는 내 안의 욕구와 신념에 귀를 기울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역사적으로도 많은 철학자나 현자가 이러한 자기인식을 강조했습니다. 예를 들어 동양의 유학자들이 추구한 수신제가치국평천하라는 말은 자신을 수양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사회를 올바로 다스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비단 정치에 영역을 넘어 개인의 삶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나 자신을 제대로 알고 진솔하게 바라보고 수양하는 과정이 없다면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도 모른 채 남이 좋아 보이거나 남이 권하는 방향으로만 떠밀리듯 살아가기 쉽습니다. 그 결과 내 목소리는 잠재되고 점점 남의 목소리가 커져서 결국 어느 순간에는 나는 과연 누구인가 하는 혼란을 겪게 됩니다. 짧은 일화를 하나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고대 어느 학자에게 사람들이 몰려와 당신은 어째서 타인의 평판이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이 옳다고 믿는 방향으로 걸어갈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 학자는 그 자리에서 고요히 앉아 한참을 생각한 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내가 나 자신을 속이지 않을 때 세상은 나를 속이지 못합니다. 이 짧은 문장에 담긴 뜻은 곧 자기 내면의 소리를 듣고 나 자신에게 부끄럽지 않은 길을 간다면 어떠한 유혹이나 압박 속에서도 나를 지켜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혹시 지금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거나 받아들여지기 위해 지나치게 애쓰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그 원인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를 파악하고 나만의 가치를 다시금 되새겨보는 연습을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일상생활에서 이 자기 인식을 키우는 방법 중 하나는 하루에 십 분이라도 온전히 나만의 시간을 확보하여 내 감정과 생각을 적어보는 것입니다. 예컨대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하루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싶은지 자신에게 물어보는 것, 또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오늘 내가 느꼈던 기쁨과 슬픔은 어디에서 왔을까? 를 스스로 기록해보는 방식도 좋습니다. 작은 습관을 통해 내 안의 목소리를 자주 확인하게 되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스스로를 속이지 않는 방법을 터득해 나가게 됩니다. 이를 통해 다른 사람의 기대에 맹목적으로 끌려다니기보다는 내 기준과 가치관을 세워나가며 더욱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둘째로 강조하고 싶은 점은 다양성에 대한 이해와 존중입니다. 남에게 맞추려고 애쓴다는 것은 종종 사람들과 다르면 문제가 생길 것이라는 두려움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나 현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사람과 사람 사이의 차이는 오히려 풍요로운 관계를 만들어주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나와는 다른 의견을 가진 이들과 대화를 통해 배움의 기회를 얻을 수 있고 각자의 장점을 결합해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너무나 획일화된 기준을 지향하면 많은 이들이 자신의 독특함을 억누르고 단조로운 방향으로만 흘러가려 합니다. 그 결과 우리 사회 전체의 창의성이 떨어지고 개인의 개성마저 빛을 잃게 됩니다. 실제로 새로운 흐름을 주도하고 세상을 넓히는 사람들을 보면 주류의 관습이나 사고방식을 답습하기보다는 자신만의 창의적인 관점과 고유한 개성을 내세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나와 다른 타인을 두려워하거나 배척할 필요 없이 오히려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되 동시에 내가 누구인지는 선명하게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일방적으로 맞추는 것이 아니라 상호 존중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명언의 예로 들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신을 남에게 동일시하려 하지 말되 남을 인정할 수 있는 마음을 잃지 말라. 이 짧은 말 한마디가 우리에게 전하는 바는 실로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나의 정체성을 지키면서도 남의 개성 또한 존중하는 태도가 궁극적으로 더 성숙하고 협력적인 관계를 만든다는 뜻입니다. 이에 관한 유명한 이야기로 동양 고전 속에 나오는 일화가 있습니다. 어느 지방관리가 지역 백성들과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자신을 낮추며 마치 백성들과 똑같이 행동하려 애썼습니다. 처음에는 백성들이 그 관리의 노력을 높게 평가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저 관리가 우리를 진정으로 존중해서 저렇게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다만 우리와 다르지 않다고 강조하기 위해 무리하게 맞추고 있구나 하고 말입니다. 결국 백성들은 그 관리가 순수한 진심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 실망하고 말았습니다. 반면 그 후임으로 부임한 다른 관리는 자신은 관리로서의 책임과 본분을 분명히 하면서도 백성들의 사정을 최대한 이해하고 도울 수 있는 부분을 적극적으로 찾았습니다. 그는 백성들과 다르다는 사실을 숨기거나 억지로 같은 척하지 않았고 오히려 나는 여러분과 다른 역할과 책임을 맡고 있지만 그 차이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고자 노력합니다. 라는 태도를 보였던 것입니다. 결국 백성들은 그 관리에게 더 큰 신뢰를 가졌고 그 지역은 풍요로워졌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다름을 그대로 인정하고 수용하는 것이 진정한 소통과 협력을 가능케 한다는 점입니다. 일상에서 우리가 이것을 실천하려면 우선 스스로에게 나는 이 부분을 상대와 달리 보고 있지만 이 차이를 어떻게 긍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 하고 물어보는 버릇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 맞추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생각과 장점을 파악해 조화롭게 협력하는 방안을 찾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나를 지키면서도 상대를 존중할 수 있게 됩니다. 셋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나만의 목표 설정과 주도성 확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남에게 맞추려다가 진정한 자신의 꿈이나 목표를 외면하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특히 부모님이나 주변 지인들이 내가 어떤 길을 걸었으면 좋겠다 하고 제안할 때 그것이 설령 호의에서 비롯된 것이라 하더라도 내 진짜 열망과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그들의 기대를 저버리기 두려워 쉽게 그 길로 발을 들이게 되지만 시간이 흐른 뒤 뒤늦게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내가 무엇을 진정으로 원하며 어떤 삶을 살아가고 싶은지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는 일입니다. 여기에 한 가지 보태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명언 중에 남의 길을 따르지 말고 자신만의 발자취를 새겨나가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고집이나 독단을 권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은 결국 스스로 개척해야 한다는 통찰에서 비롯된 격려의 표현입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도 책을 펴낼 때마다 늘 학문은 오직 스스로 깨우치는 힘으로 완성된다는 점을 강조하셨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우리도 무엇을 배우고 싶은가, 어떤 분야에서 성취를 이루고 싶은가 등을 체계적으로 고민하고 그에 따른 실천 항목을 만들어야 합니다. 작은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 회사 생활을 하는 어느 사람이 있다고 치겠습니다. 그 사람은 주위에서 내가 안정적으로 승진하려면 이 부서에서 맡은 일을 묵묵히 계속해야 한다라는 조언을 듣습니다. 그러나 정작 본인은 마케팅 분야에 더 큰 관심과 열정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잠시 고민하다가 주변인들이 말하는 기대에 맞추고 싶다는 마음에 계속 부서 이동도 하지 않고 현재 업무만 유지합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출근할 때마다 과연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을 포기한 것이 옳았나 하는 의문을 떨쳐내지 못합니다. 이런 갈등을 안고 몇 년을 보낸다면 그 사람이 얻을 수 있는 것은 점점 줄어들 것입니다. 반면 과감하게 자신의 관심 분야로 부서를 이동해보고 새롭게 공부하며 도전한다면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간에 내면의 성취와 경험 면에서 훨씬 풍부해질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리스크가 따릅니다. 잘 안 될 수도 있고 거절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남이 원하는 대로만 살아간다면 평생 나는 왜 내 꿈을 향해 나아가지 않았을까 하고 후회할 가능성이 큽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혹시 지금 주변의 기대나 시선 때문에 해보고 싶은 도전을 망설이고 계시지는 않은지요? 질문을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이 길을 택하지 않았을 때 내가 느낄 후회는 얼마나 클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너무 크게 느껴진다면 과감하게 자신의 주도권을 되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넷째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실패와 시행착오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자기 길을 찾아가는 과정은 결코 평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가 진정 가고 싶은 길이라고 확신했다 하더라도 중간중간 수많은 어려움과 난관이 닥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역시 내가 남들 말대로 따라갔어야 했나 하는 의심을 품기 쉽습니다. 그러나 실패나 시행착오는 남에게 억지로 맞춰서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무슨 일을 하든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기기 마련이고 실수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과정을 거쳐야 비로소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어떤 옛말에는 한 번의 실패는 한 번의 교훈을 안긴다. 그 교훈을 잘 살릴 수 있느냐가 성공의 열쇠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실패 자체가 아니라 실패 뒤에 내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개선점을 찾느냐입니다. 만약 남의 기준에 맞추어야 한다는 강박 때문에 실패를 두려워한다면 정작 중요한 도전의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오히려 마음을 열고 나는 나의 선택을 통해 성공도 거두고 실패도 할 수 있지만 이 모든 경험이 궁극적으로는 나를 더 강하게 만들 것이다라고 긍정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짧은 에피소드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는 미술에 재능이 있었지만 주변에서는 미술로 성공하기 어렵다, 그냥 무난하게 다른 전공을 선택하라라고 조언했습니다. 학생은 부모님의 기대에 부응하고자 미술을 포기하려 했지만 결국 스스로에게 솔직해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미술 전공을 선택했고 초반에는 작품이 인정받지 못해 좌절도 컸습니다. 그러나 그는 실패를 거듭하면서도 끊임없이 연구했고 다양한 시도를 통해 자기만의 화풍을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언젠가는 누구도 무시하지 못할 성과를 낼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노력한 결과 서서히 자신의 예술 세계를 인정받기 시작했고 결국 유명 갤러리에서도 전시를 열 만큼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 학생이 만약 남들이 걱정하는 말을 듣고 나는 그냥 평범한 직업을 가져야겠다며 꿈을 접었다면 이러한 결실은 맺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용감하게 자신이 원하는 길을 걸어가는 것은 결국 더 큰 성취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미 여러 번 실패를 경험하셨거나 뜻대로 되지 않아 지쳐 계신 분이 계시다면 다시 한번 용기를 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남에게 맞추기 위해 꿈을 접기보다 차라리 내가 좋아하는 것을 선택하고 그 안에서 넘어지기도 하고 일어서기도 하면서 끝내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만들어가는 편이 훨씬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섯째로 마지막으로 전해드리고 싶은 내용은 나만의 지지 기반을 만드는 것입니다. 인간관계 속에서 남에게 맞추려는 경향이 강해지는 이유 중 하나는 나에게 든든한 지지 기반이 없으면 혼자 남는 게 두렵다라는 심리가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의 인정을 받지 못하면 혹은 소속감을 느끼지 못하면 고립될 것 같은 불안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중요한 것은 나에게 진정한 지지를 보내줄 사람들은 나를 억지로 바꾸려 하거나 나에게 일방적인 희생을 요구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내 개성과 잠재력을 존중해주고 어려움이 닥쳤을 때도 함께 고민하며 성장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지지 기반을 만들려면 먼저 내 주변의 인간관계를 돌아보고 진정으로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관계인지를 살펴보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만약 어떤 관계가 서로에게 무언가를 강제하거나 끊임없이 일방적 양보만을 요구한다면 그것은 진실한 의미의 지지 기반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함께 있을 때 오히려 더 나답게 행동할 수 있고 내 생각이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해도 수용해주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관계를 소중히 키워나가야 합니다. 가령 독서 모임이나 취미활동 동호회를 통해 나와 관심사가 비슷하거나 사고방식이 통하는 사람들을 만나볼 수도 있고 때로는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서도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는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우리는 내가 맞추지 않아도 되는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즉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존중받을 수 있다는 사실은 나에게 큰 안도감과 자신감을 선물해줍니다. 그리고 이 지지 기반이 단단해질수록 우리는 남의 기대에 맞추기보다는 나 자신에게 충실해도 괜찮다는 확신을 키울 수 있습니다.
또한 스스로도 다른 이들에게 같은 지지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인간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받고 싶은 형태의 존중과 이해를 타인에게 먼저 베푸는 것입니다. 이렇게 상호 보완적이고 진솔한 관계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우리는 남에게 억지로 맞추기보다는 함께 성장하고 서로 보완해주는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첫째로 자기인식의 중요성, 둘째로 다양성에 대한 이해, 셋째로 나만의 목표 설정과 주도성 확보, 넷째로 실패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기, 다섯째로 든든한 지지 기반 만들기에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유기적으로 실천한다면 다른 사람에게 억지로 맞추지 않고도 조화롭게 살아가는 길을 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나눈 이야기를 한 줄로 요약해보자면 나는 내면의 목소리에 집중하면서도 타인을 존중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가 되겠습니다. 스스로를 발견하고 인정할수록 대인관계에서도 감정적 여유가 생기고 결과적으로 더욱 건강하고 창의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서는 남들과 비교하거나 다른 사람에게만 맞추려 애쓰지 않아도 된다는 점을 깨닫고 조금은 마음이 편안해지셨길 바랍니다. 물론 현실적인 문제가 있어서 때때로 타협과 양보가 필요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나를 끝까지 지키는 연습을 계속한다면 결코 자신의 본질을 잃지 않고도 사회 속에서 조화를 이룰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의 내용을 요약하자면 여러분이 이 영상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혜택은 나 자신을 잃지 않으면서 더 나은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이런 마음가짐과 실천 전략에 대해 더욱 풍부한 사례와 통찰을 얻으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진정한 나만의 길을 걸어나가며 의미 있는 성장을 하시는 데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